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중흥 S클래스 에듀리버 브리핑하겠습니다. 부산시 강서구 강동동 에코델타시티 공동 4블럭 규모 지하 2층, 지상 18층 12개동 728가구, 주차대수 1.41대, 입주일 2028년 6월. 위치를 살펴보면 중흥 S클래스 에듀리버는 여기 공동 4블럭 여기입니다. 좌측으로 서낙동강이 흐르고 있고 위로는 남해고속도로, 아래로 여기가 새물머리, 여기는 중심상업구역입니다. 건상구역이 조금 있습니다. 공동 4블럭 위로는 근린생활시설이죠. 좌측으로는 단독지가 있습니다. 아래로는 공동 5블럭 공동주택단지가 있습니다. 위로도 공동 3, 2, 1 아파트 단지가 계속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측으로는 공동 11 푸르지오가 들어올 예정이죠. 우측의 큰 도로가 강서선이 지나가는 도로입니다. 중흥 S클래스 4블럭은 여기입니다. 위쪽으로 상업지구 건상이죠. 뒤쪽으로 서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측 위에는 가락IC가 있고 여기는 경마장입니다. 여기 전철역은 경마공원역입니다. 붉은색 부분이 부전 마산간 복선전철입니다. 2026년 개통 예정입니다. 우측에 아래에 대방 2차 그랑루체, 위로 에코델타시티 역이 2028년 개통 예정입니다. 단지 왼쪽으로 단독주택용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단독주택들이 들어올 예정이죠. 왼쪽으로는 서낙동강입니다. 여기에 유치원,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 도로입니다. 6차선입니다. 우측으로 공동주택 푸르지오가 들어올 예정이죠. 층수는 최고 18층, 최저 12층까지 있네요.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동, 여기 남향도 있죠. 이렇게 이 방향이 남서 방향입니다. 이게 남향이죠. 여기도 남향. 개방감은 여기 405동, 406동, 412동이 개방감이 좋겠죠. 앞쪽에 공동 5블록이 있어서 어느 정도 시야가 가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별 배치도입니다. 주황색 부분이 84A, 파란색 84B, 녹색 84C, 401동에서 403동까지는 84 타입만 거의 있고 404동에 오면은 112A 타입, 410동, 411동, 412동에 112A 타입, B 타입 많네요. 위쪽이 북쪽 방향입니다. 북쪽 방향으로 주출입구가 있고 반대편에 부출입구가 있습니다. 84A 타입이 138세대입니다. 이쪽에 많이 분포되어 있죠. 84B 154세대, 동의 중간에 많이 위치하고 있네요. 파란색이죠. 여러 동에 걸쳐져 있습니다. 84C도 여기 1번 라인, 3번 라인 양쪽으로 많네요. 많이 흩어져 있고 112A 177세대입니다. 410, 411, 412 쪽에 많이 있습니다. 112B 31세대입니다. 여기도 410, 411, 412 이쪽 라인이 112A 타입 44평형이 여기가 많네요. 조경을 보니 여기 중간에 물빛원, 잔디마당, 숲놀이터 등이 눈에 띄네요. 근린생활시설은 이쪽 뒤쪽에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지하 1층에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이 있습니다. 지하 2층에는 다목적 실내체육관, 탁구장 등이 있네요. 부산 에코델타시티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비교입니다. 중흥S 에듀리버 주차 1.41대1 지하 2층, GX룸, 도서관, 작은 도서관, 키즈 놀이터, 실내체육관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비교 바랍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5월 12일 특별공급, 13일 1순위, 14일 2순위, 20일날 당첨자 발표, 22일부터 29일까지 서류 제출, 6월 2일부터 정당계약, 정당계약 이후 미분양이 있으면 미분양 선착순 분양 예정입니다. 공급 물량을 보면 84A 타입 특별공급 89, 일반 공급 49, 84B 타입 특별공급 99, 일반 55, 84C 특별 147, 일반 81. 전체적으로 84 타입은 특별공급이 많습니다. 112A, 112B 특별공급 22, 3, 일반 공급 155, 28, 122A 큰 평수는 일반 공급이 상당히 많습니다. 토탈 특별공급 360세대, 일반 공급 368세대입니다. 분양금액을 살펴보면 84A 타입 기준층 5억 4,400, 발코니 확장비 670, 합하면 5억 5,070만원, 평당 1,620만원대입니다. 84B 타입 5억 4,510만원, 84C 타입 5억 5,650만원, 112A 타입입니다. 44평, 기준층 7억 6,800, 발코니 확장비 810만원, 7억 7,610만원, 평당 금액은 1,730만원 선. 평수 큰 것은 평당가가 좀 높습니다. 84B 타입 7억 7,110만원. 타입을 알아보겠습니다. 84A 타입 138세대, 분양금액은 발코니 확장비 포함 5억 5,070만원, 평당 약 1,620만원. 단지에서 우측 뒤쪽으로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구성으로는 거실, 주방, 침실 1, 2, 3, 알파룸, 욕실 1, 욕실 2, 발코니 1, 발코니 2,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특별 옵션으로 거실 특화, 알파룸을 없애고 이 공간에 거실을 넓히고 여기에 거실 팬트리를 하나 넣었습니다. 다음 영상의 중흥 S클래스 영상 84A 타입을 보시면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84B 타입입니다. 154세대, 금액은 5억 4,510만원. 타입별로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주로 중간동과 우측동에 위치하고 동의 중간점에 많이 위치하고 있네요. 구성을 보면은 거실, 주방, 침실 1, 침실 2, 침실 3, 알파룸, 욕실 1, 욕실 2, 발코니 1, 발코니 2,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가 있습니다. 84B 타입은 타워형 구조입니다. 84C 타입입니다. 금액은 5억 5,650만원. 84C 타입도 중간 라인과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 동의 좌측과 우측 쪽에 많이 있네요. 84C는 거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거실, 주방, 침실 1, 침실 2, 침실 3, 알파룸, 욕실 1, 욕실 2, 발코니 1, 발코니 2. 발코니 2는 다용도실이죠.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112A 타입입니다. 177세대이고 금액은 7억 7,610만원, 평당 1,730만원대입니다. 410, 411, 412 동에 많이 분포되어 있죠. 112A는 판상형 구조이고 구조를 보면 거실, 주방, 침실 1, 침실 2, 침실 3, 알파룸, 욕실 1, 욕실 2, 발코니 1, 발코니 2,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112B 31세대입니다. 타워형 구조이죠. 거실, 주방, 침실 1, 침실 2, 침실 3, 욕실 1, 욕실 2, 발코니 1, 발코니 2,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